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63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덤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인가? 붉게 물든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화려한 옷차림으로 권세당당하게 걸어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그분은 바로 나다. 을을 말하는 자여 구원의 권능을 가진 자다. 어하여네 옷이 붉으며 어찌하여 포도주 틀을 밟는 사람의 옷과 같으냐? 나는 혼자서 포도주 틀을 밟듯이 민족들을 짓밟았다. 민족들 가운데서 나를 도와 함께 일한 자가 아무도 없었다. 내가 분내어 민족들을 짓밟고, 았 내가 격하여 그들을 짓밟았다. 그들의 피가 내 옷에 튀어, 내 옷이 온통 피로 물들었다. 복수할 날이 다가왔고 구원해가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아무리 살펴보아도 나를 도와서 나와 함께 일할 사람이 없었다. 나를 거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니 놀라운 일이었다. 그러나 분노가 나를 강하게 하였고 나 혼자서 승리를 중치하였다. 내가 분노하여 민족들을 짓밟았으며 내가 진노하여 그들이 취하여 비틀거리게 하였고 그들의 피가 땅에 쏟아지게 하였다. 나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변함없는 사랑을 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일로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베푸신 은혜, 그의 궁율과 그의 풍성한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크신 은총을 내가 전하렵니다. 주님께서 이르시기를 그들은 나의 백성이며 그들은 나를 속이지 않는 자녀들이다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서도 친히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하게 하시지 않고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해주셨습니다. 사랑과 궁율로 그들을 구하여 주시고 옛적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을 지켜들고 안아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적하고 그의 거룩하신정을 근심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도리어 그들의 대적이 되셔서 친히 그들과 싸우셨습니다. 그들은 지난 날곧 주님의 종 모세의 날을 생각하며 물었습니다 그의 백성 곧 양떼의 목자들을 바다로부터 올라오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그들에게 그의 거룩한 양을 넣어주시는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그의 영광스러운 팔로 모세를 시켜서 오른손으로 그들을 이끌게 하시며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셔서 그의 이름을 영원히 빛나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말이 광야에서 달리듯이 그들을 깊은 바다로 걸어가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주님의 영이 그들을 마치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죽대처럼 편히 쉬게 하시지 않았던가 주님께서 이렇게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셔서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굽어 살펴주십시오 주님이 계시는 이 거룩하고 영화로운 곳에서 굽어 모아주십시오 주님의 열성과 권능은 이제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나에게는 주님의 자비와 궁휼이 그쳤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다 하여도 오직 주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예적부터 주님의 이름은 우리의 속량자이십니다. 주님 어찌하여 우리를 주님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굳어지게 하셔서 주님을 경외하지 않게 하십니까? 주님의 종들 곧 주님의 유산인 이 집하들을 보셔서라도 돌아와 주십시오. 주님의 거룩한 백성의 주님의 성소를 잠시 차지하였으나 이제는 우리의 원수들이 주님의 성소를 짓밟았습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주님의 다스림을 전혀 받지 못하는 자가치되었으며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지도 못하는 자가치되었습니다. 한국 사람이라면 거의 모든 이들이 알고 있는 문장 하나가 있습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고, 형님을 형님이라 부를 수 없으니, 바로 허균의 소설 홍길동전에 나오는 한 문장입니다. 과거에는 서자로 태어나 호부호영을 하지 못하며 신세를 한탄하는 것이 생각보다 흔한 일이었습니다. 종교의 측면에서도 하늘의 절대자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왕이나 제사장과 같은 극히 일부 지배계층이나 가능했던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은혜를 보여줍니다. 먼저 시작은 애돔을 심판하신 하나님이 다가오시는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오랜 원수를 멸하시고 공의를 세우십니다. 이때 붉은 옷, 포도즙을 밟는 자의 옷과 같이 피로 물든 옷을 입은 이들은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압제한 원수들입니다. 여기서 에돔은 본래 붉은색을 의미하는 이름이고, 당시 사람들은 에돔을 말하면 붉은색을 떠올렸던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즉, 하나님께서 에돔에서 오신다라는 표현은 에돔을 심판하신다는 의미인 동시에 어떤 원수이든 피 흘리기까지 징계하시겠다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는 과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나의 백성, 거짓을 행하지 않는 자녀로 칭하셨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반역하여서 성령을 근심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칭하며 도움을 구하며 당신의 자녀인 이스라엘을 위해 돌아오시기를 구합니다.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시대까지도 누군가가 하나님을 함부로 아버지라고 칭하는 것은 금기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예수님을 향해 신성 모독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하늘 아버지를 나의 아버지라 부르는 것에 대해 어떤 거리낌도 없습니다. 누구도 이것을 가지고 신성 모독이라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 구원받은 우리가 누리고 있는 특권이며 기쁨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을 아버지로 인정하고 부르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삶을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